그대, 도움이 필요한 것 같군. 내가 도와주지. 원더!
이쪽에도 없는 것 같은데 좋아.
에휴, 그럼 그렇지. 정작 있어야 할 때는 안 보이고 없어도 될 때만 나타나는 녀석이니까 믿어.
응? 무슨 뜻이야? 안 도와줘도 되는데 괜한 참견을 한다는 뜻이야, 방글. 아직도 걔한테 당한 걸 생각하면 방글.
거기 잠깐! 원더핑이 도와줄게. 원더!
우와, 고마워. 오히려 녀석을 찾아다니지 않으면 더 빨리 찾을 수 있을걸.
맞아. 갑자기 나타나서 멋대로 참견하고 사라져버려. 내가 도와달라고 하지 않았는데도.
자! 그대, 도움이 필요한 것 같군. 내가 도와주지. 원더!
아, 내 동선! 아이, 동선이 아니라 날 도와줘야지! 어? 자기 스스로 히어로라고 말하고 다니지만 늘 피해만 끼쳐서 조심해야 해, 좋아.
그때 보석숲 친구들을 참 많이 도와줬었는데. 원더. 자, 그럼 오늘도 세상을 지키러 가볼까? 원더! 아직 내 힘이 다 돌아오지 않았네. 저건 예, 원더핑이 도와줄게. 원더! 야!
역시 쟤 여기서도 저러고 있네, 방글.
야!
하하! <laughs> 됐다! 거봐, 내가 도와준댔지? 힘든 일 있을 땐 원더핑을 불러줘. 원더! 와! <laughs> 와!
거기 잠깐, 원더핑!
이건 드디어 나한테 도움을 요청하는 사람이? <laughs> 그래, 뭘 도와줄까, 원더?
어? 네가 돕긴 뭘 도와, 방글. 너 때문에 사과 더미에 깔렸던 일만 생각하면.
내 머리엔 엄청 큰 혹이 났었다고 믿어.
사고 치기 전에 얼른 캐치되는 게 모두를 돕는 거야, 좋아. 원더핑, 더 큰 말썽 일으키지 말고 보석숲으로 돌아가자. 피리피리.
이제 보니 너흰 악당들이었구나. 이 동네를 악당으로부터 지키는 게 나의 임무야. 난 못 가, 원더!
뭐지? 원더핑 꼼짝 마! 우리랑 돌아가자, 쭈!
흥! 악당들이 아무리 날 방해해도 히어로는 무릎 꿇지 않아!
얌전히 가지 않겠다면 웃음의 깜짝쇼! 내가 잡아주지!
<laughs> 야, 이 악당들아, 조금만 더 기다려라. 정의로운 나의 힘을 되찾으면 확실히 손봐주지. <laughs>
자꾸 누구더라 악당이래, 방글!